16일 이후 닷새 동안 종적을 감췄던 강군이 이곳에서 발견됐습니다.
그래, 힘들, 그래, 힘들, 힘들, 힘들. 앉아, 앉아. 그래, 가만히 있어봐. 아버님. 예. 병원에 아무리 가자 해도 안 가거든요.
강한 의지만큼은 여전해 보이는 의석군. 하지만 제 몸조차 가누지 못했습니다.
힘들었어. 얼마나 힘들었어. 아유, 얼마나 힘들었을까. 아유. 엄마 안아줄 힘은 있어?
엄마 품에 안긴 강군.
싶은 대로 하고 살아. 엄마 옆에만 있어. 응? 엄마 옆에만 있어.
집 떠난 5일 동안 강군의 마음에 가장 걸렸던 것은 부모님이었을지 모릅니다.
뭐 있어, 주머니에? 주머니에 뭐가 있어?
이거 잠깐만 잠깐.
잠바 주머니에 뭐 있어? 여기 있다. 이거 대추? 엄마 대추 주는 거야? 엄마 이거 안 익었어. <laughs> 좀 더 익은 걸 줘야지. 안 익었어. 엄마 먹어? 그럼 갖고 있으라고? 그래. 고마워. 엄마 선물?
아들의 행동을 한 발 뒤에서 지켜만 보던 부모님들도 이 일로 인해 강군의 뜻에 적극적으로 따르기로 했습니다.
의석이가 다 알아서 할 거예요. 그쵸? 우리 의석이가 알아서 다 할 거예요.